제가 요새 연습하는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사배 연사. 얼핏 들으면 에? 사배 연사? 그걸 왜 해? 하실 수 있는데 진짜 개멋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오호! 이것이 사배 연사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어느덧 이천십팔 년의 일월이 가고 이월이 왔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라요. 이월에도 혜안 채널과 함께 해주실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오늘도 포치킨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아니 글쎄 요새 샷건이 그렇게 안 좋더라고. 한 방에 죽을 게 안 죽어요. 그래서 요새 카구팔을 연습하는 이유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쿵쿵 발소리 들어오려나? 어 이건 어떻게 떨어졌죠? 아이, 저 앞집 이모 같은데. 오, 오케이. 죄송합니다 이모. 죄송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곳에다 쓰도록. 아, 아, 아. 나 떨고 있니? 아, 심장 아파. 아, 아 진짜 얘 왜 여기 있냐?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아, 근데 붕대도 없어. 어떡해. 이거 다 털렸네? 아, 조끼. 와, 이거 진짜 망했는데?
Surprise, motherfucker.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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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그만 괴롭혀. 아, 이 변태들아. 아! 오늘 유난히 변태 같은 친구들이 <laughs> 많은데? 원래 포친키 이러지 않거든요? 아, 진짜 조만간 심장에 무리 올 것 같아요.
저기서 총소리가 났으니까 난 방향으로 갈게요. 야, 저 시체 박스 먹어야지. 안 먹을 거야? 네가 잡았잖아. 빨리 나와. 그렇지, 그렇지. 오호! 이것이 사 배 연사다. 제가 요새 사 배 연사에 빠졌습니다. 허구한 날 사 배로 연사 때리고 있어요. 나이스. 완전 부자네. 잘 잡았다. 이렇게 삼두까지. 개꿀. 아니, 뭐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리는데. 어이씨, 나와봐라. 이거 버리고. 할래? 쟤 뭐야? <laughs> 아, 원래 뭐 먹을 때는 안 건드리는 게 맞는데 미안해. 근데 네가 먼저 나 건드렸잖아. 쌤쌤 미안해. 아무튼 사 배 연사 개꿀이죠? 개꿀!
차가 어디에 있나요? 왜도 좀 맞고 죽는 건가요?
이 노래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뭐 다 아시겠지만 이 노래 부르면은 인싸됩니다. 어디서든. 뭐 학교에서든 학원에서든 뭐 회사에서든 이 노래 부르면 인싸되니까 여러분도 꼭 부르시기 바랍니다. 좋아하는 여자도 뻑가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뭐 여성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거예요. 네, 꿀팁. 진짜 꿀팁. 하고 있어가지고 차가 없으니까 뭐 달리는 수밖에 없겠네요. 아, 그리고 저 진짜로 카카오 배그 살까 생각 중입니다. 진짜 이번에 심각하게. 진짜 핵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돈이 들긴 하지만은 카카오로 전향할까 생각 중입니다. 뭐 스팀도 가끔 하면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마음을 정했다고 지나가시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앞으로 우리 카카오 배그에서 만날 날이 있겠지요? 카카오에서 만나요. 안녕.
아, 아직 한참 남았네. 사실 도로 따라가면 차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오늘은 왜 안 나오지? <laughs> 근데 원이 가까우니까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사실 이렇게 이봉주 메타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 이런 거 오히려 승률이 더 높아요. 저는 이봉주 메타를 할 때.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 아, 저 차 가지고 갈까? 너무 멀다. 그치? 그래서 뭐 그냥 걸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개꿀! <laughs>
아, 이게 얼마만에 차야. 와, 사고 가기 진짜 힘들다. 하. 어, 어, 미안, 미안. 아, 이거 <laughs> 주인이 너였구나. <laughs> 미안해. 하루만 쓸게. 미안해. 빌려줘. 오케이. 잘 가라. 잘 살아야 돼. 저 집에도 있고요. 뭐 여기 박는다고? 뭐 자신 있나? 조졌다. <laughs> 제라이 위폭? 진짜 위에서 터져버렸네. 야, 그 화장실 나 물 안 내렸어. 야, 오, 어우, 진땀나. 어우, 저 원이 막 바뀌어서 애들 차 타고 막 들어가거든요. 싸우고 난리도 아니니까 이번에는 자기장을 타는 식으로 줄어들 때 같이 차 타면서 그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가자. 저기 있죠? 근데 제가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 자리 어디 잡지? 이렇게 세우고. 아, 자리 너무 애매하다. 제발. 나 여기서 죽기 싫어. 어디서 쏜 거지? 어, 뭐야? 뭐 이거 맞아? 저기 나무 뒤에 있고요. 어? 살살해라, 살살해.
여기 뒤에서 넘어올 수도 있어요. 어, 저 바위 뒤 있어요. 몰래 뒤로 돌아서 갈게요. 그 원큐에 잡아야 돼요, 무조건. 아, 다행이다. 이제 다섯 명 남았고 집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집까지 붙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모르겠다 이거. 여기 위에 한 명 있고요. 여기도 한 명 있네. 그러면 위치 파악 됐다 대충. 이쪽 기어간다. 왕감자 가자. 튀어. 침착하자. 침착하자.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 네가 나를 상처 준 만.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이 등 힘내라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즐거우시다면 언제든 이 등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여러분의 유튜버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십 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 더 재미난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등으로 돌아온다.
You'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 I just want us to always be. To